아씨, 안 눌렀네.
아, 잘 됐어.
전남 FC! 전남 FC! 전남 FC! 전남 FC! 전남 FC! 전남 FC! Let's go 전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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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전남! 오, 아주 잘하네. 우와. 우와. 뭐야, 에이스 하나 왔어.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전남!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저 먹어와, 먹어와.
힘을 내라 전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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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내라 전남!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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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좋았어, 이거.
정우마!
가자! 와! 야! 좋았어! 골! 골! 도영아, 머리 한번 해봐. 머리, 머리! 도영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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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차 뿌려, 네가 차 뿌려.
나와, 나와, 나와.
그래. 이씨. 좋았어! 어, 누가 아들이 저렇게 잘 뛰냐?
정음이, 정음이.
어, 파울. 아니다, 파울 아니다. 살았다! 살았어!
공은 차지 말라고 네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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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파울, 파울. 빨리, 빨리.
아, 급해진다니까 애들이 그러면.
좋았어.
아, 그러면 안 돼. 네가 멘탈 나가면 안 돼, 우리가.
그래요?
그래. 쟤들이 더 급해져 그러면.
올라와, 올라와.
아, 있어.
아, 해야지.
여기 있는데, 아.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열려보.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가자, 됐어. 붙어, 붙어, 붙어. 압박을 줘야 돼. 붙어. 그렇지. 몸싸움 해야 돼. 이 새끼 왜 나쁜 거야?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뒤로. 가보자! 올라! 받아야지, 마. 패스! 안 돼. 빨리 줘! 그렇지. 아, 그게 안 맞아, 왜. 막아. 그래. 붙어, 붙어, 붙어. 어허. 나이스.
넘었다! 골! 파울, 파울! 야, 바로 때려, 바로! 야, 골, 골, 골! 야, 골로 가자! 골!
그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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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서영이 어디 안 좋은가 마. 서영이가 목이 아픈가 보네. 감기가 와가지고 왔는가 봐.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잘한다! 붙어, 붙어, 붙어야지. 그렇지! 때려! 때려! 때려라! 골! 아하, 됐어, 됐어, 됐어. 그렇지! 안돼, 그렇지. 네가 때려버려, 그래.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자, 밀어붙여, 밀어붙여! 그렇지, 좋았어. 가보자.
힘을 내라 전남! 할 수 있어 전남! 할 수 있어 전남!
좋다, 좋다. 가자. 아, 잘 들어왔어. 발, 발, 발. 아, 발을 댔어. 오늘 몇 번을 맞히냐? 가자!
야, 이거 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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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가보자! 자, 공격이다, 공격! 가자, 얼른! 코너킥!
집중해라
골! 골!
집중해라
골! 골!
집중해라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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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선수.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자, 한 골 가보자! 한 골 가보자! 아, 터치가 안 돼.
출발, 출발!
터치가 안 돼, 터치가. 받아, 받아, 받아! 그렇지. 아, 못 따라간다.
출발, 출발, 출발.
그렇지! 아, 그랬어. 끝까지.
신정우!
잘했어!
신정우! 신정우! 예준이! 예준이! 예준이!
가자! 하나 돌려라! 하나 돌려라!
됐어!
공 받아, 공 받아!
그렇지 말고! 그렇지!
붙어, 붙어야지. 그렇지!
와!
지우야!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힘을 내라 전남!
할 수 있어 전남!
할 수 있어 전남!
할 수 있어 전남!
할 수 있어 전남!
미루세! 미루세! 미루세!
8분 남았어. 얼마나? 아, 아까부터 밀어붙여야 되는데 마지막 시간. 아, 못하냐. 참. 아, 붙어 붙어 붙어야 뭘 해보지. 달려라 달려 달려. 한 놈만 달리고 있네 이거. 아, 한 놈만 달리고 있어. 좀 달려라.
아, 기쁨!
아,
깨지우! 깨지우!
됐어.
깨지우!
양양.
전남 FC! 전남 FC! 전남
자, 반대로 반대.
아, 김지우! 지우야!
높게만 높게. 그래, 올라와 지우. 아,
양준영! 양준영! 양준영!
멘탈 있어야 돼. 연결이 안 돼버려, 연결. 자, 가자! 얼른 붙여라. 자, 반대로도 좀 넘겨주고. 공 받아, 공 받아. 자, 반대로 올려봐.
올려라! 도현아 올려라!
아,
됐어. 아, 백지우!
끊어.
신정우!
골! 골! 경남 골! 헤딩! 아, 백지우! 백지우! 와! 김지우! 김지우! 정상윤! 정상윤! 정상윤!
얘 간다. 안 돼. 안 돼. 그렇지. 됐어. 잘 들어갔어.
골! 골! 됐다.
박근우! 박근우! 박근우!
뭐야? 아, 나와, 나와, 나와.
그렇지.
엄마, 엄마, 엄마! 이렇게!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못 잡네.